김건희의 아버지 김광섭은 양평군청에서 공무원으로 근무하다가 1987년 9월 24일 한양대학교 병원에서 사망했다. 그러나 김광섭이 사망한 이후인 10월 30일 최은순은 남편의 명의를 도용하여 석촌동 토지의 환지 업무를 처리했다. 이후 1991년 경기 남양주에서 뉴월드 호텔이라는 단란주점이 있는 모텔을 운영했는데 최은순은 그 수익금을 바탕으로 부동산 투기와 사기를 통해 재산을 불렸다. 이 모텔은 1993년 9월 러브호텔 불법 증축 사건으로 검찰 수사를 받았다. 김건희 일가는 이남 이녀인데 이들은 모두 최은순이 설립한 가족회사의 임원으로 활동하며 비즈니스를 이어왔다. 최근 민중기 특검팀은 김건희의 오빠이자 장남인 오녀양원 대표 김진우를 조사했다. 김진우가 특검 사무실을 떠날 때 얼굴을 가리고 도망치는 모습은 마치 범죄 현장에서 도주하는 범죄자와 같았다. 김종혁 전 최고위원은 이 장면을 두고 대통령 일가에는 지켜야 할 품격이 있다고 비판하며 비애를 느꼈다고 말했다. 김진우는 문서 위조와 개발 특혜, 요양원 환자 사망, 농산물 독점 수입 등 다양한 범죄 행위를 저질렀고 특검 조사에서는 진실을 은폐하려는 수단으로 거짓말을 일삼고 있다.